단군이 이 나라를 개국하신 지 4301년 개천절을 맞아 사직공원에 세워진 단군 성전에서는 봉축제가 열렸습니다. 해마다 맞이하는 개천절이지만은 우리는 다시 한번 홍익인간의 개국이념을 되새기고 하루속히 조국을 근대화하여 국토통일 성업 달성을 위해 새로운 분발을 다짐해야 하겠습니다. 전라북도 공보실에서 보내온 소식. 지난번 한해로 많은 피해를 입은 호남평야 일대에는 야산을 농토로 개발하려는 새물결이 넘치고 있습니다. 김제지방의 야산 5,600여 정보를 개발 대상으로 한 이곳에는 앞으로 잠업단지와 축산단지 등이 들어서게 될 것인데 도민복지와 소득 증대를 다짐하는 전라북도는 새롭고 젊은 전북을 건설하겠다는 희망에 차 있습니다. 보이스카웃 창설 46주년을 맞는 기념식이 장충체육관에서 있었습니다. 특히 이날 세계 보이스카웃 극동지구회의에 참석한 17개국 대표들도 참석해서 이 자리를 더욱 빛냈는데 보이스카웃 단원들은 인류의 위대한 정신을 계승해서 인류의 이상을 실현하며 충성스럽고 훌륭한 국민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재주와 지혜를 겨루는 전국 공업고등학교 학생 실기 경진대회 실황입니다. 이번 경진대회는 기계공작, 자동차, 금속, 용접 등 11개 종목에 걸쳐 실시됐는데 저마다의 재주를 겨루는 학생들의 모습에서 기술자와 기능공이 부족한 우리 공업기술 발전에 밝은 희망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험 단계에 있던 새우의 인공양식이 성공되고 있음은 반가운 소식입니다. 경기도 화성군에 있는 남양대하양식장에서는 꾸준한 노력 끝에 5개월 만에 평균 신장 20cm, 체중 30g의 새우를 길러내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새우의 인공양식이 성공함으로써 해외 시장 개척에도 밝은 터전을 마련한 것입니다.
서울시경찰국에서 마련한 경찰관 무도대회입니다. 이 무도대회는 경찰 상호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우수를 연마하여 강인한 정신력을 연마하는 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